대략 오십 대 이상은 닥터 지바고를 모르는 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책을 안 읽었어도. 그리고 삼, 사십 대에서는 이제 책을 좋아하는 친구들, 뭐 역사나 영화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닥터 지바고를 많이 알고 있는 것 같고, 이십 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라라의 테마라고 그 음악은 아마 들으면 다들 아, 이거 하고 아실 거예요. 광고나 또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배경음악으로 워낙 많이 쓰거든요. 데이비드 린이라는 유명한 감독이 만든 영화입니다. 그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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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란, 딴, 딴 그 음이 발랄라이카 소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걸 한번 잘 들어보시면은 음이 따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이렇게 막 진동이 되면서 나와요. 발랄라이카 소리가 그 라라의 테마의 중간에 <laughs> 저희 아파트에서 지금 <laughs> 관리사무소 안내 말씀이 왜 저녁 일곱 시 반에 갑자기 나오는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파트는 많은 사람이 함께 거주하는 공동생활 공간입니다. 입주자께서는 다음 사항을 준수하시어 이웃에게 불편을 주는 일이 없도록 서로 노력하여 다시 한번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
저희 아파트에서 이렇게 무슨 올바로 살아라 이런 얘기를 그렇게 안 하는데, 가딘 선생님 올바로 살겠습니다.
공동생활 공간입니다. 입주자께서는 다음 피해를 주는 행위는 삼가해 주시.